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기 대선이 현실화하면서 대선 주자들이 속속 출마를 공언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 또 김두관 전 의원, 또 이재명 대표도 조만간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준석 의원은 이미 대선 후보로까지 확정이 됐죠. 속속 이렇게 의사를 밝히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에서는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출마를 할 것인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 장관은 아직 뚜렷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고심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출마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엊그제 이재명 대표의 배우자인 김혜경 씨가 말하는 이재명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오늘은 김문수 장관의 배우자인 설난영 씨가 말하는 김문수 장관은 어떤 사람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김문수 장관과 설난영 씨가 결혼하게 된 것은 이 노동운동이 계기가 됐습니다. 이 김 장관이 이제 경북 영천이 고향이고 설난영 씨는 전남 순천이 고향이죠. 그런데 이제 김문수 장관이 전국 금속노조 영등포 지역지부 한일공업 노조 지부장을 지냈습니다. 일종의 이제 위장 취업을 해서 대학교 서울대 다닐 때, 서울대 경영학과를 다닐 때 위장 취업을 해가지고 노동조합 위원장을 지낸 거죠. 그런데 그 영등포 지부 안에 세진전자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에 노조위원장이 이 설난영 씨였습니다. 역시 위장 취업을 해서 노동운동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1980년에 이제 그 삼청교육대 거기로 김 장관을 잡아가려고 하는 이제 그러한 움직임 속에서 김 장관이 도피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도피했던 장소가 설난영 씨의 동생이 운영하던 그 마포에 있는 빵집이었던 거죠. 그 집에 설난영 씨와 두 동생들 이렇게 셋이서 같이 살고 있었는데 그 2층에 조그마한 다락방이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락방에서 김문수 장관이 4개월을 숨어서 지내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어떤 두 사람, 그 전부터 김 장관과 설난영 씨는 같은 지역 안에서 이제 노동운동을 하다 보니까 알고는 지냈지만, 당시 어쨌든 도피한 사람을 숨겨준다라는 것은 상당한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이었죠. 들키게 되면 전부 다 같이 이제 감옥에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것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더 좀 끈끈하게 연결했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여하튼 두 사람이 1981년 9월에 결혼을 합니다. 설난영 씨가 김문수 장관에 대해서 쓴 어떤 자료들을 쭉 찾아보니까 인터뷰 한 3개 정도 참조할 만한 게 있습니다.
2007년, 2011년, 2012년, 뭐 지금부터 한 10여 년 전 인터뷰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뭐 생각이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2007년 6월 달에 데일리안과 설난영 씨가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전에 나는 나도 좀 일이 있는데 남편 뒷바라지를 해야 한다는 거에 대한 거부감과 반발이 있었던 게 사실이다. 그러나 내조를 직업으로 받아들이면서 당당한 직업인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김문수 장관에 대해서는 당시에는 이제 경기도지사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신기하고 때로는 놀랍고 존경스럽다. 첫인상이 순수하고 똑똑해 보였다. 얘기하면서 요즘도 어린아이처럼 순수할 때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에 대한 순수한 애정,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일에 대한 열정, 매사 부지런함을 보면서 배울 점이 많다. 다시 태어나도 김 장관과 결혼을 하겠다. 이런 얘기 뜻을 밝혔습니다. 김 장관은 이제 설난영 씨에 대해서 좀, 설난영 씨가 표정이 약간 뭐랄까요, 좀 굳은 표정이라고 할까요? 이런 표정이 많기 때문에 늘 웃고 웃으면서 이렇게 좀 사람들을 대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라고 하고요. 설난영 씨는 김 장관에 대해서 오해 살 수 있는 언어를 좀 순화해서 사용해라. 원래 뜻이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걸 직설적으로 투박하게 표현하다 보니까 문제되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그래서 좀 언어를 순화해서 사용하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그 김문수 장관이 다정다감한 사람이다. 정이 많은, 인간미가 많은 사람이다. 눈물도 많고 딸 앞에서 애교를 부릴 정도로 그런 좀 다정감이 있다. 겉보기에는 김 장관이 좀 엄격해 보이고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부드러운 애교가 있는 정이 많은 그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2011년에 이제 김문수 블로그에 설난영 씨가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결혼 당시에도 좀 공개를 했는데요. 결혼하러 이제 김문수 장관이 설난영 씨 아버지 장인어른께 인사를 드리러 갔었던 모양이에요. 그때 장인어른이 물었답니다. 자네 어떻게 내 딸을 먹여 살릴 거나, 그때는 이제 직업도 없었던 때니까 직업도 없는데 어떻게 먹여 살릴 건가 물어봤다는 거죠. 그때 김문수 장관이 만인을 위해 살려고 하는데 한 여자를 못 먹여 살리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이제 설난영 씨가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정치인의 아내는 직함 없는 정치인, 반은 공인이다. 눈높이는 위보단 항상 아래에 두고 내 뜻보단 상대, 귀를 늘 열어서 민심을 듣고 남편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고 평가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김문수 장관은 눈물을 닦아주려고 하고 고통을 덜어주려고 애쓰는 인간이 김문수다 라고 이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2012년 5월달에 이제 서울신문과도 인터뷰한 내용이 있는데 그것도 좀 보니까 직설적인 표현 때문에 좀 수구적 이미지가 생긴 측면이 있다. 그래서 들으려는 자세가 좀 중요하고 권위적인 측면이 조금 있다. 이렇게 이제 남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남편은 유교적인 환경에서 자랐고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을 하면서 웃을 일이 거의 없었다. 본인이 뭐 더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 주변에서 얘기를 한다고 해도 바로 변하는 게 아니다. 바로 청렴하고 순수하고 최선을 다한 사람이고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소양과 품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서민으로서의 삶을 살아온 적이 가장 다른 후보들과 차이가 있다라면서 서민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남편을 평가했습니다. 청렴하고 깨끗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문수 장관 지난해 재산 보면은 한 10억 정도 됩니다. 재산이. 아마 다른 후보들도 재산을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그 정도면 대선 출마를 하는 대선 주자 가운데 거의 제일 그 재산이 적은 편에 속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측면에서 설난영 씨도 청렴하고 깨끗하다라고 남편을 얘기를 하면서 서민적 이미지, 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말로만 서민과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그런 생활을 했던 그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노동운동도 하고 뭐 택시 기사도 한동안 하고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강조를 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오늘은 김문수 장관의 배우자 설난영 씨가 말하는 내 남편 김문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